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묵자의 지혜로운 말씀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첫 번째, 자신의 재능을 함부로 드러내지 마라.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들은 자신의 재능을 지나치게 드러내지 않는다. 그들의 재능은 누구보다 뛰어나지만 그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빛을 감추고 우둔함을 보여준다. 빛을 감추고 우둔함을 드러내는 것은 자신의 지능이 낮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보호하고 화를 일으키지 않으며 재능을 더 잘 발휘하기 위한 것이다. 비범함과 특별함을 추구하는 것은 적극적인 인생 태도다. 하지만 혼자만 자랑하고 주위 환경을 무시하면 타인과 어울리지 못하고 혐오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옛부터 사람의 재능은 밖으로 드러내면 안 되고 감추라고 했다. 이 도리를 알아야 어리석은 자들의 질투를 받지 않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순조롭게 전개해 나갈 수 있다. 따라서 내 재주를 드러내려 애쓰지 마라. 미인은 문 밖에 나오지 않아도 많은 사람이 만나길 원한다. 스스로 이름을 드러내려 애쓰기보단 내실을 다지는 것이 좋다. 사람은 자기의 장점으로 인해 몸을 망치는 수가 많다. 단맛이 나는 샘물은 가장 먼저 마르게 되고 키가 큰 나무는 가장 먼저 잘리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두 번째, 때와 장소를 가릴 줄 알아야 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때와 장소, 사람을 가릴 줄 아는 법이다. 영리한 사람과 영리한 척하는 사람은 다르다. 영리한 사람은 자신의 영리함을 깊숙이 묻어두고 그것이 꼭 필요할 때만 사용하는 반면 영리한 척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모함하는 것을 재주로 여기고 시시때때로 사용하다가 자신이 판 함정에 스스로 빠지곤 한다. 사실 영리함은 우리에게 주어진 재산이다. 중요한 것은 이 재산을 어디에 어떻게 이용할 것인가의 문제다. 얄팍하게 잔재주를 부리다가는 결국 언젠가 화를 부르기 십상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훌륭한 재산인 영리함을 때와 장소, 사람을 가려 발휘할 줄 아는 사람이다. 지혜로운 이는 자신의 능력을 함부로 쓰지 않는다. 똑똑한 척하는 사람은 아무 때나 자신의 얄팍한 잔재주를 보이며 허점을 만들지만 영리한 사람은 언제 자신의 재능을 발휘해야 할지 때와 장소를 가릴 줄 안다. 경거망동한 운신은 괜한 화를 부르기 쉽다. 세 번째, 아첨하는 사람과는 서서히 거리를 두어라. 지혜로운 사람들의 특징을 살펴보면 그들은 아첨하는 사람을 곁에 두지 않는다. 아첨하는 자들이 악인이라는 것은 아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정이나 사회에서 다른 사람의 노여움을 사지 않으려고 한다. 그 때문에 대부분 좋은 말로 남의 기분을 맞춰주려고 하며 듣기 싫은 말을 해서 남에게 미움을 사는 것을 꺼려한다. 그렇기에 인간의 당연한 본성일 뿐 좋은 말을 하는 것이 결코 나쁜 일은 아니다. 다만 문제는 친구 입장에서 듣기 좋은 말만 한다면 그것은 친구의 의무를 다하지 않는 것이다. 즉 결점이 있는 줄 뻔히 알면서도 듣기 좋은 얘기만 하느라 결점에 대해 입을 다문다면 그것은 진정한 친구라고 할 수 없다는 것이다. 만일 결점마저도 칭찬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다른 속셈이 있어서일 것이다. 평소에 진정한 마음으로 당신을 책망하고 꾸짖는 사람이 있다면 그가 바로 인생의 스승이자 진정한 친구일 것이다. 네 번째, 겸허한 마음을 갖고 바라봐야 한다. 지혜로운 자들은 항상 겸허한 태도로 마음을 연다. 결코 자만하지 말고 겸허하며 다른 사람의 비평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자기 잘못을 바로잡아서 넓은 마음으로 타인의 장점을 흡수해야만 자신의 장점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다고 말한다. 사실 이것은 말로 하는 것은 쉬워도 직접 실천에 옮기기는 어려운 덕목이다. 그러나 이 점을 명심하라. 양자강과 황하는 작은 물줄기를 마다하지 않아 큰 강을 이루었다는 사실을. 사람은 결코 오만해서는 안 되며 겸손이야말로 삶에서 가장 성실한 태도다. 세상은 크고 넓어서 온갖 기이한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 그 속에서 개인은 아무리 힘이 세고 영리하다 해도 우주 속의 한 점 먼지일 뿐이다. 뛰는 사람 위에 나는 사람이 있다고 자기보다 뛰어난 사람은 언제나 존재하게 마련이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 욕심내고 겸허하지 않는다면 강자는 반드시 약자를 핍박할 것이고 부자는 가난한 자를 업신여기며 신분이 높은 자는 비천한 자를 경시할 것이고 약삭빠른 자는 반드시 어리석은 자를 기만할 것이다. 세상의 모든 전란과 찬탈과 원한이 일어나는 까닭은 사람에게 겸허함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일단 반대하면 무엇으로 그것을 바꾸겠는가? 서로 사랑하며 서로를 이롭게 하기 위해 그것을 바꿔 겸허한 마음가짐을 가져야 한다. 다섯 번째, 의미 없이 논쟁하는 것을 피하라. 현명한 사람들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상대방의 자존심을 짓밟는 의미 없는 논쟁은 하지 않는다. 그게 어떤 주제가 됐든지 간에 논쟁이 시작되면 서로는 원래의 성격보다 자기 관점을 더 세게 고집하기 십상이다. 사실 이러한 논쟁은 아무런 의미도 없고 필요도 없다. 논쟁에서 졌다면 그저 할 말이 없다. 한편 상대방을 철저히 눌러 이겼다 한들 무슨 소용이 있으랴. 그것은 일시적으로 승리를 거둔 것일 뿐 그 승리의 쾌감은 결코 오래 가지 못한다. 이뿐만 아니라 가장 큰 문제점은 논쟁에서의 승리를 상대방의 자존심을 짓밟은 대가로 얻었다는 것이다. 남의 체면을 깎아 얻은 승리 때문에 상대로부터 원한을 사서 언젠가 큰 화를 당할지도 모르는 일이다. 상대방과 논쟁할 때는 두 가지 결과를 생각해 봐야 한다. 하나는 의미 없는 표면적 승리이고 또 하나는 상대방의 호감이다. 이 두 가지는 한꺼번에 얻을 수 없다. 따라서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 곰곰이 저울질해보고 생각해 봐야 한다. 여섯 번째, 교만한 마음가짐을 버려라. 나를 비워야 타인을 담을 수 있는 것이다. 교만은 사람의 몸을 감싸는 악취처럼 나에게 훌륭한 조언을 건네는 친구를 쫓아버린다. 다른 사람의 의견이 나와 다르다고 해서 틀렸다고 비난하며 잘난 척하지 말고 잠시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한다. 그래야 마음을 비우고 더 성숙해질 수 있다. 비워야 다른 사람을 담을 수 있고 교만하면 자기 외에는 아무도 담을 수 없다. 생활 속에서 우리는 늘 무의식적으로 물이 가득 찬 컵으로 변해버린다. 그러나 자만을 내려놓고 마음을 비운 채 다른 사람을 따라 배운다면 우리가 모르는 많은 것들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겸손에는 두 가지가 있다. 지위가 낮거나 능력이 부족할 때 겸손한 것은 절대로 대단한 일이 아니다. 어떤 일에서 성과를 얻고 지위가 있음에도 다른 사람에게 칭찬을 받을 때 겸손한 것이야말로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진정한 겸손이다. 편안한 자리가 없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편안한 마음이 없을 뿐이며 충분한 재물이 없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만족하는 마음이 없을 뿐이다. 일곱 번째, 어리석은 자들을 피하라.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어리석은 자들을 만나게 된다. 이럴 때는 맞서는 기술과 피하는 기술이 필요하다. 사람은 군자와 소인이 있다. 군자는 어떠한 사람에게라도 공명정대하지만 소인은 항상 다른 사람을 놓고 계산하기 바쁘다. 소인은 늘 주변의 크고 작은 이익을 살펴 수시로 공짜로 얻으려는 마음이 강하다. 심지어 그들은 다른 사람을 막무가내로 음해하기도 하는데 그 기세를 도무지 막을 길이 없을 정도다. 그러므로 소인과 교제할 때는 신중해야 하며 굳이 이들을 건드리기보다는 피하는 편이 낫다. 옛 현인들은 군자의 미움을 살지언정 소인의 미움은 절대 사지 말라고 했다. 소인은 평생의 삶을 방해하고도 남기 때문이다. 따라서 소인을 절대 얕보아서는 안 된다. 군자는 소인과 친구는 되지 않더라도 소인을 대처하고 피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을 명심하라. 실을 붉은 물감에 넣으면 붉게 되고 푸른 물감에 넣으면 푸르게 된다. 사람도 처음 접하는 것에 따라 여러 가지로 변한다.
그러므로 반드시 사람을 사귀는 데는 가려서 해야 한다. 도리를 돈독하게 지키지 못하며 사물을 널리 분별하지 못하며 옳고 그름을 살피어 분간하지 못하는 자는 더불어 어울릴 사람이 되지 못한다. 아울러 다음의 말도 명심하라. 뜻이 굳건하지 않으면 통달할 수 없고 말에 믿음이 없으면 결과를 낼 수 없다. 재물을 보고 사람을 가르면 친구가 되기 어렵다. 도를 닦음이 두텁지 못하고 여러 사물에 해박하지 않고 옳고 그름을 살펴 판단하지 못하면 함께 어울리기 어렵다. 근본이 단단하지 못하면 결말이 위태롭기 마련이고 뛰어난 재능도 닦지 않으면 게을러지게 마련이며 윗물이 흐리면 아랫물이 맑을 수 없으니 믿음이 없는 행실은 이름을 더럽히게 될 것이다. 이름은 기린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니며 스스로 자라지도 않으니 공을 이루어야 따라오는 것이다. 명예는 거짓으로 꾸밀 수 없으니 자신을 돌아보아야 한다. 말은 많은데 행동이 게으르면 변명을 하여도 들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많은 힘을 들였어도 공을 자랑하면 함께 일을 도모하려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지혜는 마음으로 말하되 구구절절 늘어놓지 않는 것이다. 많은 힘을 들여도 공을 자랑하지 않으면 천하의 명예가 드높을 것이다. 말을 줄이고 지혜에 힘쓰고 글쓰기를 줄이고 살피기에 힘쓰라. 그리하여 다른 사람이 지식에 살핌이 없고 자신만 내세우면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할 것이다. 마음에 없는 선행은 머무르지 못하고 스스로를 돌아보지 못하는 행동은 서지 못한다. 이름은 죽간에 썼다고 이룰 수 없고 기림은 꾸며내어 세울 수 없으니 군자는 이를 몸으로 느끼어 행하는 사람이다. 제 이익만 생각하고 이름을 잇고 함부로 하여도 천하의 선비가 된 경우란 없다. 근본을 알아라. 군자는 전쟁에 나아가 진을 갖추나 그 근본은 용맹에 있다. 장례를 치를 때에는 예를 갖추나 그 근본은 슬픔에 있다. 선비는 학문을 닦으나 그 근본은 행동에 있다. 그러니 근본이 불안함을 바로 잡으려 해야지. 결말만 풍성하기를 애써서는 안 된다. 가까운 이웃과 친하지 않고서 먼 곳에서 오기를 힘쓰지 마라. 친척이 따르지 않는데 바깥에 사귐만 애쓰지 마라. 일의 시작과 끝이 없는데 많은 일을 벌이지 마라. 손에 쥔 물건도 모르면서 해박한 학문을 닦으려 애쓰지 마라. 군자는 스스로 어려운 일을 맡아서 하고 다른 사람에게는 쉬운 일을 하게 한다. 이와 반대로 보통 사람들은 쉬운 일은 자신이 하고 어려운 일은 남에게 하도록 한다. 한 사람이 있으면 하나의 주장이 있고 두 사람이 있으면 두 개의 주장이 있다. 사람은 제각기 이해가 있다. 이것이 나라가 어지러워지는 원인이 된다. 한 나라 한 집안을 다스리려면 거기에 통일된 주장이 있어야 된다. 타인을 공경하라. 어떤 나라에 활을 잘 쏘고 수레를 잘 모는 사람들이 많아지기를 바란다면 반드시 그들을 부귀하게 해주고 공경해 주어야 한다. 그러한 뒤에야 활을 잘 쏘고 수레를 잘 모는 사람들이 모이게 된다. 지금까지 묵자의 지혜였습니다. 이 지혜의 말씀들이 우리 모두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혜의 숲입니다.